저녁 후 이틀날 밤이었죠. 첫날은 부모님과 함께하고 그날은 친구들 중 맨 마지막으로 제대한 저를 축하해주기 위해 친구들이 한데 모여 코가 삐뚤어지도록 부어라 마셔라 해댔습니다. 그날 저녁 주라고 하여 저를 한참을 먹이는 바람에 3차로 이동할 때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대로 필름이 끊겨버렸고, 그리고 눈을 떴을 때는 다행히도 제 방 침대 위에 전 누워 있었습니다. 뒤통수가 팅팅 울렸고 속이 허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집에 들어왔는지 언제 들어왔는지도 기억이 나지 않았죠. 다만 집안이 컴컴해서 휴대폰을 켜보니 밤 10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불 꺼진 거실에 나가서 부모님을 찾아봐도 어디를 나가셨는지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화 한 통 하려고 어머니의 번호를 누르고 있는데 신호가 한 칸 한 칸 줄어들더니 곧 통화 불능 지역에 있는 것처럼 신호가 잡히지 않더라고요. 어제 산 스마트폰인데 저는 신경질적으로 폰을 침대에 던져버렸습니다.
아, 속이 너무 안 좋아. 숙취를 해소하려면 나 혼자서 라면이라도 끓여야 했기에 부엌 라면 칸을 열었는데 하필 그날따라 라면이 텅 비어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 한숨을 푹 쉬고 머리가 울려 잠깐 식탁 의자에 앉아있다가 모자를 눌러쓰고 집 앞에 슈퍼에 가기 위해 밖을 나왔죠. 어? 이 시간에 다 자나? 그때부터 무엇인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저희 집은 한 층에 한 세대씩 4층으로 이루어진 빌라였는데 저희 층을 제외한 우리 골목의 모든 집 전체가 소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함은 골목을 빠져나와서 공포로 되돌아왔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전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사람, 자동차, 전부. 그리고 편의점을 포함한 모든 상가, 집들 안에 사람들이 모두 버리고 떠난 것처럼 거리에는 쓸쓸히 가로등만 유일하게 간간이 껌뻑껌뻑거리며 위태롭게 거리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밖에 나와 있는데도 텅 빈 거리는 정말이지 고요하다 못해 싸늘함까지 느낄 정도였으니까요. 전 서둘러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곳이 유일하게 불이 들어와 있는 곳이었으니까. 그리고는 골목 중앙에 저희 빌라 정문으로 들어가려는 그때 저의 등으로부터 환해짐을 느꼈고 전 천천히 뒤를 돌아봤습니다. 저희 집의 맞은편도 빌라였는데 그것은 저희와 같은 층인 4층의 이웃 아주머니의 집이었습니다. 닫혀있는 창문 안으로 불이 켜졌고 평소 친했던 아주머니가 살짝 보였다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어? 아줌마? 아, 다행이다. 나 말고도 사람이 있었어.
저는 너무나 반가운 나머지 그 빌라 안으로 아주머니가 사는 층으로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층에서 반층 더 올라왔을 때 저는 곧이어 멈칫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고개를 들어 4층 문을 올려다보는데 제가 올라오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현관문이 활짝 열려 있었고 밖에서는 분명 전등이 들어온 것을 보고 왔지만 열린 현관문 안으로는 언제 그랬냐는 듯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전 마구 뛰어 올라가다가 다시금 무서워져서 발소리를 최대한 죽이고 열린 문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조심 집안을 들여다보는데 마찬가지로 냉장고, 보일러, 모든 가전기기들도 전원이 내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용기를 내서 불이 켜졌던 아주머니가 보였던 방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죠. 그리고 거기엔 아주머니 대신 열린 창문 양옆으로 휘날리는 커튼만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그때 느낌은 뭐랄까요? 누군가에 의해 이곳으로 유인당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함정에 빠진 것 같은.
어?
그곳에서 저는 창문을 통해 지금 제가 있는 맞은편에 저희 집 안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언제 들어갔는지 저희 집 거실 안을 서성이는 낯선 사람을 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뭐지, 저놈? 저놈이 왜 우리 집 안에 있지? 큰 키에 모자를 푹 눌러쓰고 누군가를 찾는 듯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그 낯선 남자를 보고 저는 소리쳤습니다.
저기요. 그곳은 우리 집인데 왜 거기 있어요?
참, 말하면서도 좀 웃기긴 했습니다. 나도 집을 내팽개쳐놓고 남의 집에 와 있으면서 말이죠. 어쨌든 그 남자는 당황한 듯 뒤를 돌아 저를 몇 초간 바라보더니 이곳을 향해 외치더군요.
아, 반갑습니다. 제가 자다가 깨서 보니까 세상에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서 텅 빈 거리를 방황하다가 유일하게 이 집만 불이 환하게 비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혹시 사람이 있을까 하고 들어와 봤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무척이나 반가웠습니다. 나와 같은 처지인 사람이 있었다니. 그렇게 저와 그 남자는 열린 창문으로 서로 대화를 하다가 밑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 나가려고 할 때 전 순간 기절을 할 뻔했습니다. 제 바로 뒤에는 언제 왔는지 이 집의 주인인 이웃 아주머니께서 조용히 서 계셨는데 온몸이 피투성이에 목이 완전히 꺾인 채로 손만 꼿꼿이 앞으로 들어올려 저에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정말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분의 표정이 너무나 화가 나 있었고 금방이라도 절 꿰뚫어 버릴 것처럼 날카로운 눈동자로 저를 노려봤습니다. 그에 저는 자연스럽게 뒷걸음질을 했고 더 이상 창문 밖으로 떨어질까봐 뒤로 갈 수가 없을 때 그 아주머니는 순식간에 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곤 제 귓가에 대고 뭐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넌 여기서 그냥 죽어야 돼.
라고 하고는 아주머니는 저를 밀어 창문 밖으로 4층에서 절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저는 극심한 공포에 소리도 한번 못 지르고 거꾸로 떨어지고 있는데 그때 마침 저희 빌라에서 나오던 그 푹 눌러쓴 검은 모자 남자 쪽 아래로 제가 떨어지면서 그 낯선 남자의 눈과 제 눈이 마주쳤는데 글쎄 썩어 문드러진 동태 눈가리처럼 동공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 저는 그렇게 순식간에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고 멀어지는 의식 속에서 하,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온 그 낯선 남자는 추락한 저를 보고 묵묵히 잠시 보더니 고개를 위로 올려 이웃집 아주머니 보고
전현이 감히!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까지 듣고는 전 눈을 떴습니다. 눈을 뜨니 제 주위로 엄마는 펑펑 울고 있고 아버지는 고개를 돌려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여보! 눈 떴어. 눈 떴다고.
알고 보니 제가 저희 집 신발장에서 술이 떡이 돼서는 거의 실신하다시피 자고 있었나 봅니다. 새벽에 물 마시러 잠깐 나온 엄마가 신발장에 쓰러져 혀를 길게 빼놓은 채로 숨을 헐떡거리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흔들어도 깨질 않으니 금방이라도 숨이 끊길까봐 무서워서 아버지를 깨우시고 저를 본 아버지는 급히 119에 전화를 하고 있는 찰나에 제가 눈을 뜬 것이랍니다. 근데 이것이 다 꿈이었을까요? 그 후에 전 어머니께 그날 있었던 일들 중 다른 건 다 잘라먹고 그 얘기만 해줬습니다. 엄마, 글쎄 우리 집 맞은편 빌라에 사시는 그 친한 아주머니, 그 아줌마가 날 밀쳐서 죽였다니까? 사실 그 아주머니는 딸만 2명이었는데 아들이 없어서 저를 자신의 아들이라 생각할 정도로 아주머니는 저를 많이 챙겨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아주머니가 왜 그렇게 저를 무섭게 노려봤고 떨어뜨려 죽이려고 한 건지는 참 의문이었는데 제 얘기를 듣자 어머니는 미묘한 표정을 짓더니
아닌데. 절대 그럴 리가 없는데.
하며 말씀해 주시는 것이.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골목이나 시장에서 아주머니와 어머니가 마주치면 그 이웃 아주머니께서는 오로지 제 안부를 물으며 제가 휴가에 나오면 밥을 사주겠다느니 그런 말을 계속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그 아주머니가 새벽에 무단 횡단을 하다가 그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에 그 집 남편과 딸은 집을 내놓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고.
저에게는 안 그래도 군인이라 힘들 텐데 안 좋은 소식을 전하면 제가 더욱 힘들어할까봐 비밀로 하고선 저는 아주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충격적인 말을 듣고 제 방의 침대 위에 누워 눈을 감고 잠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모든 의문이 풀렸습니다. 만약 진짜로 그곳이 꿈이 아닌 저세상이었다면 혼령들은 불이 필요 없을 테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집 그 아주머니는 자신의 집에 불을 켜 절 유인을 하여 함정에 빠뜨린 것이 아니라 만약, 아주 만약, 아주 만약에 내가 우리 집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빼돌린 것이었다면 그 누군가로부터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잠깐 잊고 있었던 아주머니의 중얼거림.
여기선 집안의 전등을 켜는 순간 몰려드는 거야. 밤에 환히 비추는 가로등 불빛에 달려드는 나방 같은 새끼들이. 그래서 넌 여기서 그냥 죽어야 돼.
이상입니다.